솔레이어. 솔직히 말해서 지금 여러분들 계좌는 지옥입니다. 5,000원에서 300원, 마이너스 90%가 넘는 이 처참한 손실. 밤잠 설쳐가면서 이걸 손절해야 하나 고민하시는 분, 그리고 이걸 들어갈지 말지 고민하시는 분들께 단호하게 말씀드립니다. 딱 5분만 이 영상을 집중해주세요. 코인베이스 상장이라는 역대급 호재에도 왜 바닥을 기고 있는지, 그리고 이 가격대에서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할 마지막 반전 기회는 무엇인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인마스터 코마스터입니다. 자, 이 솔레이어 때문에 요즘 고민이신 분들, 불안하신 분들 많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께 이 솔레이어가 5,000원대라는 최고점을 뚫을 수 있는 확실한 명분과 이 정확한 타이밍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우선 우리가 5,000원 돌파의 명분이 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배경부터 확인을 해야 하는데요. 자, 첫 번째 명분은 무엇보다 가장 강력한 코인베이스 상장입니다. 코인베이스는 어떤 곳입니까, 여러분? 미국 정부에서 가장 까다로운 규제를 통과하고 뉴욕 증시에 상장되어 있는 은행들보다 더 믿을 수 있는 글로벌 거래소입니다. 코인 시장에서는 코인베이스에 상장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이미 그 코인은 검증을 완료한 것이나 마찬가지예요. 특히 미국의 은행이나 대형 기관들은 절대로 규제가 불분명한 작은 거래소에서 매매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규제가 확실하고 안전한 이 코인베이스에서만 거래를 합니다. 솔레이어가 지난 9월에 여기에 상장했다는 것은 이 코인은 큰손들이 안심하고 수천억 원의 대규모 자금을 넣어도 되는 공인된 코인이다 라는 것을 전 세계 공식적으로 알린 것입니다, 여러분. 자, 상장 직후 일시적으로 가격이 빠진 것은 가격 초기에 들어온 물량이 차익 실현을 한 것일 뿐입니다. 중요한 건 장기적으로 기관들의 대규모 매집 통로가 열렸다는 사실이에요. 5,000원을 뚫고 올라갈 폭발적인 힘은 결국 이 기관들로부터 나올 것이며, 코인베이스 상장은 그 돈이 들어올 수 있는 가장 큰 그리고 흔들리지 않은 명분이자 배경이 되어줍니다. 이것이 바로 솔레이어의 가치를 절대 낮게 평가해서는 안 되는 이유입니다. 자, 두 번째로 가만히 있어도 공짜 돈을 계속 지급하는 전략. 이게 무슨 뜻일까요? 이거는 바이낸스의 airdrop 지속 전략인데 여러분께서는 공짜 코인 나눠주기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계 1위 거래소인 바이낸스가 자기네 코인을 가진 사람들에게 솔레이어 코인을 계속해서 무려 4차례에 걸쳐 나눠주고 있습니다. 최근에도 수백만 개의 솔레이어 토큰이 추가로 배포되었고요. 이 전략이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가장 강력한 명분인 이유는 가격 하락을 막는 경제적 방파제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5,000원에 물려 있더라도 코인을 들고 있으면 공짜 수익이 꾸준히 생깁니다. 그런 사람들은 손해를 보고 코인을 팔아버리기보다 일단 공짜 수익이라도 챙기자라는 심리로 코인을 오래 들고 있으려고 합니다. 즉 시장에 갑자기 던져지는 대규모 매도 물량을 강력하게 억제해서 가격의 하방을 단단하게 지지해주는 숨겨진 힘이 됩니다.
이런 방파제 역할 덕분에 솔레이어는 5,000원에서 300원까지 폭락을 했음에도 완전히 멸종하지 않고 버텨낼 체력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자, 이 시스템이 계속 작동하는 한 솔레이어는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자, 세 번째로 느림보, 코인 시장의 속도를 로켓처럼 올릴 기술력. 자, 이 말은 솔레이어가 가진 압도적인 기술력을 얘기하는 겁니다. 코인 시장의 미래는 결국 속도와 확장성에 달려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사용하시는 대부분의 코인 거래나 금융 서비스는 아직도 거북이 걸음이에요. 느리고 답답하고 수수료도 비쌉니다. 하지만 솔레이어는 이 느림보 속도를 로켓처럼 빠르게 만드는 핵심 기술을 갖고 있어요. 자, 그들의 목표는 1초에 100만 건 이상의 거래를 처리하는 겁니다. 자, 1초에 100만 건. 이는 코인 시장에서 전혀 전례가 없던 속도예요. 왜 속도가 중요하냐면 앞으로 코인으로 대규모 게임을 하거나 은행처럼 실시간으로 복잡하게 움직이는 금융 시스템을 만들려면 절대적으로 빠른 속도와 저렴한 수수료가 필수입니다. 느린 코인은 결국엔 도태될 수밖에 없습니다. 솔레이어가 이 속도 경쟁에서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기 때문에 전 세계의 수많은 대형 게임 회사, 금융회사가 솔레이어 기술을 사용하기 위해서 줄을 서게 될 거예요. 기술력이야말로 5,000원 이상의 가치를 정당화할 가장 확실한 명분이고 이 잠재력을 보고 기관들이 조용히 움직이고 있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긴 하락 끝에 찾아오는 물량 정리의 막바지. 이거는 차트에서 오는 가장 현실적인 명분입니다. 자, 5,000원에서 300원까지 하락하는 동안 대부분의 초기 개인 투자자들이 손해를 보고 물량을 던지는 물량 정리 과정이 끝났습니다. 이것은 시장이 고요해졌고 더 이상 던질 개미 물량이 거의 남지 않았다는 신호입니다. 바로 현재의 이 300원대의 가격이 바로 기관들이 가장 좋아하는 매집 구역입니다. 그들은 개미들이 공포에 질려 던지는 물량을 가격을 올리지 않고 가장 낮은 가격에서 조용하게 그리고 꾸준히 쓸어 담고 있습니다. 이 과정이 없다면 절대로 폭등은 나올 수가 없어요. 공포가 극에 달해서 사람들이 포기하는 바로 지금이 바로 다시 오르기 위한 가장 중요한 명분이자 기관들이 물량을 모으는 최적의 타이밍입니다. 자, 절대로 이 타이밍에 손해를 보고 물량을 넘겨주는 실수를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자, 이제 명분은 충분합니다. 이제 돈 벌 타이밍을 잡아야 하는데 먼저 중요한 가격대를 확인을 하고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현재 가격대인 이 300원대는 5,000원 대비 94%가 하락한 역사상 가장 낮은 가격입니다. 이 가격대에서 추가로 더 빠지는 것은 쉽지 않아요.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이 300원을 얼마나 튼튼하게 지키느냐입니다. 차트를 보시면 300원 초반대를 깨지 않고 그냥 옆으로 계속 기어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땅을 더 단단하게 다지는 거랑 같은 원리인데 이 300원 위에서 횡보가 길어질수록 나중에 반등할 힘은 더 강해집니다. 자, 우리가 5,000원을 향해 가겠다는 첫 번째 의지를 보여주는 가격대는 바로 500원대입니다. 500원. 자, 이 500원은 그동안 하락할 때 많은 사람들이 포기하고 던졌던 매물의 벽이 쌓인 곳입니다. 이 500원을 강한 힘과 대량 거래량으로 뚫고 그 위에서 가격이 무너지지 않고 유지가 된다면 이는 하락 추세가 끝났다는 가장 명확한 첫 번째 신호입니다. 우리는 이 신호를 절대로 놓쳐서는 안 돼요. 자, 여러분. 우리가 오늘 코인베이스 상장이라는 명분도 확인했고 300원대 바닥을 기관들이 매집하고 있다는 정황도 포착했어요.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이 5,000원에 물린 계좌를 살릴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기관들은 여러분에게 언제 팔지 절대 알려주지 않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500원 돌파를 기다리는 그 순간에도 기관들은 언제, 몇 시에, 얼마의 물량을 사서 언제 2,000원대에서 한 번 던지고 언제 5,000원 이상으로 완전히 나갈지 이미 정확한 계획을 짜놓고 움직입니다. 이 계획을 모르고 매매하는 거는 그냥 눈 감고 전쟁터에 나가는 거랑 똑같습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제가 기관 투자자 전용 리포트 자료를 준비를 했는데요. 지금 보이시는 요 자료는요, 기관 투자자들을 위한 전용 리포트에서 발췌된 내용들을 정리해둔 웹사이트입니다. 보통 이런 리포트는 전 세계에서 자금을 굴리는 대형 자산 운용사들이 매달 어떤 종목에 투자할지를 내부적으로 공유하는 자료예요. 즉 앞으로 돈이 어디로 흐를지를 가장 먼저 확인할 수 있는 자료라는 거죠. 여기 밑에 보시면 블랙록, 뱅가드, JP모건, 우리가 뉴스에서 이름만 들어도 알 수 있는 그런 기관들, 그들이 어떤 코인에 손을 대는지, 얼마에 사고 언제 팔 계획인지 이런 세부 내용들이 정리가 돼 있습니다. 물론 이건 일반 투자자들이 볼 수 있는 정보가 아니고요. 원래 이런 정보들은 개인이 보려면 월 수천 달러짜리 구독이 필요한 말 그대로 큰 손들만 아는 세계의 데이터입니다. 그럼에도 제가 이런 걸 직접 찾아보고 분석하는 이유는 매우 단순해요. 시장을 예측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세력들이 이미 알고 있는 미래를 엿보기 위해서입니다. 보통의 우리 같은 투자자들은 차트를 보고 기술적 분석이나 뉴스를 보고 판단을 하지만 이 세력들은 이미 그 차트를 만들 계획을 세우고 있는 겁니다. 밑으로 쭉 내려서 보게 되면 단순히 매수와 매도의 신호가 아니라 이 세력들만의 전략적 흐름이 보입니다, 여러분. 언제 진입하고 언제 빠져나가는지 이 숫자 하나하나가 전부 다 의도된 움직임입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내용을 한번 살펴볼게요. 이건 지난 10월에 업데이트 됐었던 심퓨처스 코인입니다. 자, 매수일 10월 11일, 매수 가격은 10.24원, 목표가는 46.93원, 수익률은 358.45%입니다. 자, 소수점 숫자까지 하나하나가 그냥 예측이 아니라 이건 계획된 움직임입니다, 여러분. 자, 그렇다면 실제 10월 11일에 심퓨처스가 358%나 올랐는지 차트를 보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신퓨처스. 이날이 정확하게 10월 11일이었고요. 이날 금액 얼마였죠? 10.24원. 10.24원에 사서 46.93원에 팔아라. 자, 우리가 코인을 하면서 이런 수익률을 또 언제 볼 수 있겠습니까? 자, 이건 제가 그 리포트 자료를 보고 매매한 투자 내역이고요. 제 투자금 어떻게 됐죠? 500만원 넣어서 2,300만원으로 만들었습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인증을 해드리는 이유는 여러분께 지금 시장에도 이런 기회가 실제로 존재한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요. 자, 많은 분들이 코인으로 돈 버는 시대는 끝났다라고 말하지만 여러분도 지금 보셨다시피 기회는 여전히 존재합니다. 다만 예전처럼 감으로 투자하거나 뉴스에 휩쓸려서 따라 들어가면 절대 잡을 수 없는 걸 아실 거예요. 자, 지금 시장은 데이터와 정보의 선점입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들도 저처럼 이렇게 300% 넘는 수익 보실 수 있게 제가 다 알려드리고 있고요. 저한테 이렇게 문자 보내주셔서 자료 받아가신 분들 계신데 아직도 문자 못 받아보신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 걱정하지 마시고요. 지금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7787-1314 문자로 무료라고 보내주시면 다른 분들이 받으셨던 것처럼 이렇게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목표 수익률까지 제가 자료에 적혀있는 내용 그대로 전부 다 답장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솔레이어 자료도 기관에 업데이트가 됐는데 이번에 어마어마한 상승이 나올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나도 이렇게 날짜, 매수가, 목표가 받고 싶다 하시는 분 제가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7787-1314 문자로 무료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여러분들 모두에게 자료에 나와 있는 솔레이어 일정 전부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의 성투를 기원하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